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이단입니다. 아, 이분도 어제 잘 둬봤는데 이분도 정말 잘 두거든요. 이분 면상 두시는 분인데 또 한 번 더 볼게요. 정형포진 한번 차려볼게요. 이분 면상 두시는 분이더라고요. 이제 클랜도 보면 이제 면상 연구 클랜이죠. 일단 장구 불러서 살을 넣겠죠. 상위 진출해서 졸 걸고, 이거는 이제 상위 이렇게 못 뜨게끔 이 차가 먼저 진출한 것 같습니다. 평범한 형태로 일단 한번 더 볼게요. 상위 나오셨는데 포 일단 넘어가서 여기를 묶어 놓읍시다. 안 좋게. 어제는 좀 비슷하게 또 진행이 되네요. 마가 여기 맞게끔 형태가 안 좋게끔 먼저 해놓읍시다. 어제랑 좀 비슷한 형태로 진행되는데 올려가지고 이제 상도 좀 진출해 볼게요. 당기고 오늘 한번 당겨 볼게요. 어제는 이렇게 모았었는데 이제 상위 진출하겠습니다. 상 진출하고 이제 포를 넘겨가지고 대차를 해버릴게요. 포를 넘겨서 대차를 먼저 하겠습니다. 대차로 풀고 갈게요. 아, 여기 들어오시겠다. 포가 있으니까 지금 당장 들어오지를 못하는데요. 한번 살 한번 올려가지고 응수로 하겠습니다. 공을 틀어도 되는데 살 하나 올려볼게요. 쓸어가지고 이제 포로 이제 말을 노리겠다 그런 의도거든요. 그죠? 다 모아놓고요. 당겨놓고 마가 있으니까 못 치죠. 수비를 조금 갖춰야 될 것 같은데 살을 놓고 이제 공이 이쪽으로 틀겠습니다. 수비를 먼저 하겠습니다. 수비를 갖춰놓고 둡시다. 조, 졸이 쭉쭉 내려오네요. 어허. 이제 압박을 거세게 하시네요. 차가 올라가 있습니다. 사선 자리 잡아버리죠. 졸이 다 올라와 버렸으니까 사선 자리 잡겠습니다. 차가 빠져서 이렇게 지킬게요. 조를 지켜놓고 조를 올려가지고 이 차가 조금 갈 데가 좀 애매하죠. 차가 조금 갈 데가 애매한데 이 차를 좀 압박을 해보는, 아이고. 포로 이용해가지고 이제 먹고 들어오겠다 이거죠. 일단 먼저 장구 불러서 이제 살을 내리게 해놓을 수도 있는데, 일단 뭐 밀겠습니다. 그죠? 음, 밀면은 이 자리 들어선다 이거네. 마가 나가보겠습니다. 그냥 마가 나가죠. 마가 나가서 차를 걸고, 마가 차를 걸었기 때문에 뭔가 응수를 해야 되고요. 차가 피하면은 그렇죠. 이 자리 피해야죠. 포가 이까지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넘어가고 빡빡하네요, 장기가. 중앙으로 모아갑시다. 모아갈게요. 묶인 거는 풀렸네요. 근데 이쪽 형태가 좀 안 좋죠. 당기지도 뭐하고. 아, 지금 당길 수가 있네요. 당길 수가 있네. 너무 쉽고. 여기를 좀 치고 가면 좋은데 지금 바꿔먹기가 조금 까다롭네요. 천천히 둡시다. 사도 놓고 천천히 응수할게요. 밀고 이제 상으로 치고 가는 수가 있는데 공격 가봅시다. 좀 응수를 합시다. 좀 풀어, 풀어 갈게요. 밀고 한번 가볼게요. 먹으면 상으로 여기를 치고 가겠습니다. 공격 가겠습니다. 이래 밀 수도 있는데 여기를 치고 갈게요. 이러면 여기를 또 미는 수가 있죠. 이렇게 모았는데 여기를 또 밀고 가는 수가 있고, 상대는 여기를 밀고 오는 수가 있고요. 여기를 그냥 먹고 가는 수도 있고. 밀고 갈게요. 상으로 먹으면 마로 먹고 뭐 그렇게 두겠습니다. 안 먹으면 또 이렇게 오죠. 여기 또 압박하는 수는 있긴 있는데, 아, 저렇게 빠지셨네요. 보달라. 쟤는 여기 누르는 수가 있죠. 밀어봅시다. 일단 포가 먼저 넘어갑시다. 포가 먼저 넘어가서 상으로 이렇게 먹으면서 장군을 한번 노려봅시다. 음, 저렇게 막으시고. 한번 밀고 가볼게요. 야, 포로 막는 수 좋네요. 마로 여기를 칠 수도 있는데, 치고 먹으면 이제 상이 이렇게 뜨는 수가 있거든요. 여기를 먹나? 밀어봅시다. 밀고 둡시다.
먹고요. 음, 상이 일단 걸렸으니까 뒤로 빠져야 되겠죠. 상이 빠지고, 상이는 이 긴상 뜨는 수가 이렇게 뜨는 수가 좋은데 보놀이로 상이 또 빠져서 여기를 달라고 하면 어떻게 한다는 거지? 또 달라고 해봅시다. 먹으면서 이 포를 노려볼게요. 상으로 먹으면서 이 포를 노립시다. 포를 노리고. 어이구, 여기 쳐버리지네. 무시무시하네요. 먹고 합시다. 상이 이 자리로 한번 빠져볼게요. 나중에 차도 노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요렇게 지키면 여기를 먹겠다는 거네. 일단 뭐 걸렸으니까 올릴 수밖에 없고요. 그죠? 차가 사선 잡는 게 좀 싫은데 어쩔 수가 없네요. 마가 이제 면포 잡으러 나오시겠다. 일단 상이 뜨겠습니다. 상이 한번 뜨고, 상이 나중에 이런 자리에 올 수도 있고요. 면포 잡으러 뜨겠다는 거죠. 여기로 올 수도 있고, 지금은 여기를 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먹고 합시다. 마가 여기를 뜬다. 일단 밀자. 마가 여기 뜨겠다는 거죠. 밀어보고 마가 뜨면 마포도 해주고요. 졸 먹고 들어갈게요. 마가 포를 먹겠다는 거죠. 네, 마다를 올리고 여기를 먹고 들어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먹어불자 뭐 까짓 먹고 합시다. 상을 죽이는 게 너무 나아 보입니다. 졸을 먹을게요. 이 상 죽이고 졸 먹고 합병을 하는 게 나아 보입니다. 이 합병해 놓는 게 탄탄해 보이거든요. 먹어볼게요. 상 죽입시다. 먹고 갑시다. 아, 여기를 졸을 먹네요. 졸을 그냥 먹으시네. 일단 뭐 상은 살려야 되겠습니다. 이러면은 이러면 상 살리고 해야죠. 상 살리고 또 도망가고 뭐 살려야죠. 뭐 죽일 순 없고. 네. 화끈하게 둬야죠 뭐. 안 그러면은 음 장군 이제 장군 왔네요. 포로 막을 수밖에 없고요.
상이 이제 어, 포 달라고 오겠다는데 요렇게 일단 쓸고, 그죠? 상이 뜨면은 차로 막아야 되겠네요. 네. 상대방분이 굉장히 잘 두시네요. 민다. 아, 고민되네. 밀고 가는 수도 있는데 밀고 이 상을 노리는 수도 있거든요. 먼저 뜰 것 같은데 밀어버린다. 상이 뜬다. 장군 마로 막는다. 이 사 치는 수가 굉장히 무섭거든요. 포가 있어가지고 일단 막고 갑시다. 일단 요렇게 하고 상이 뜨면 차로 막, 막겠습니다. 상이 뜨면은 차로 이제 멱을 친다는 거죠. 그렇죠. 이게 먹, 먹는 수가 좀 무서워가지고 막고 합시다. 일단 포를 한번 눌러놓겠습니다. 차가 돌겠다는 얘기죠. 포를 눌러놓고 당기고요. 당장은 크게 외통이 안 나오니까 막아놓고 내 차가 먼저 빠질 수도 있으니까 졸병대 붙여봅시다. 먹으면 장군의 외통이죠. 상이 뜨자. 우리 친구 상이 떠가지고 살 하나 후려 팹시다. 후려 패고 두는 게 좋아, 좋아 보이네요. 사 하나 치고 공격합시다. 공격. 차가 반대로 돌겠다는 거죠. 이러면 이제 먹을 수가 있는데, 아, 먹으면 이제 차가 반대로 돌겠다. 사 하나 치고 갈게요. 차가 반대로 돌면은 이제 차로 지켜야 되겠죠. 외통이니까 차로 지키면 여기 먹겠다 그런 의도네요. 일단 차로 지켜놓고 이거는 뭐 외통이니까 뭐 안 막을 수가 없고요. 포로 먹으면 포로 먹으면 어떻게 돼요? 졸이 지금 걸려있거든요. 목자 먹을 거는 먹고 합시다. 당기고요. 다시 포로 살을 치면 어떻게 되지? 포로 살을 친다. 공으로 먹는다. 장군 별거 없나? 지금은 이제 여기 먹는다는 거거든요. 네, 일단 병 걸렸죠. 친다, 먹는다, 장군, 공 내리면 아, 외통이 있어가지고 다시 쓸게요. 다시 써야 되겠네요. 그죠? 여기를 때리는 수가 있으니까 라스카루입니다. 라스카루. 일단 포가 복귀를 좀 해야 되는데, 일단 포가 복귀하자. 잉? 여기로 달라가네요. 외통 보러 가면 되지. 지금 장군이 안 나오죠? 막아 먹어버리니까. 이 차 장군 치면 국민 내리면 되니까 외통 보러 갑시다. 외통. 외통 보러 갑시다. 먹고 꼬링이죠. 이 장군 치면 공 내리니까 포가 막아줍니다. 지금 차장군은 못 치죠. 이 차 장군 치면 공 내리면 되고 포가 지켜주니까 이 외통 이제 이게 방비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요. 잘 넣습니다. 이 방비가 안 되죠. 지금 살을 피하면 이게 말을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방비가 힘들 듯 합니다. 살을 이렇게 올리더라도 여기 먹고 들어가 버리니까 뭐 끝나죠. 이러면 이제 공 틀더라도 장군에 이제 뭐 이렇게 뭐 끝나게 되고, 뭐 이렇게 올리더라도 이렇게 올리더라도 이제 먹고 들어가죠. 먹고 들어가면 뭐 방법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통이 안 나오니까 이거는 이제 장군은 못 치죠. 막일이니까. 여기 장군 치면 이제 공 내려버리니까 방법이 없습니다. 이 차 장군 외통이 안 나오니까. 그죠? 먹고 들어가면 방법이 없네요. 막을 방법이 없죠. 이 공이니까. 요렇게 이제 마무리됐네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